안녕하세요. 천상대감개화무녀 실시간 무료 점사 시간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 주말이지요. 제가 지금 이제 6시, 또 5시 45분 넘어가서 지금 방송을 시작합니다. 구독해 놓으시고 알람을 켜 놓으신 분들은 이 방송을 보시겠고요. 그리고 또 유튜브를 보시다가 우연찮게 실시간으로 또 방송을 하는 것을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네, 여기는 디질랜드 천상대감개화무녀의 실시간 무료 점사방이고요. 그 말 그대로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는 곳입니다. 대신에 생년월일, 이름, 나이띠 넣지 않습니다. 이 방은 생년월일, 이름, 나이띠 넣지 않습니다. 그 대신에 본인들의 사연을 구체적으로 채팅창에다가 올려주시면 그 사연을 읽어보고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상담을 제가 이렇게 해드린다고 하니까 무조건 다 해드리는 줄 알아요. 근데 이제 이게 신점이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신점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선생은 신점을 볼 때 그 절실한 마음을 많이 봅니다. 대체적으로 그냥 뭐 사람들하고 상담을 해도 될 문제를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건성적으로 던지는 상담이나 이런 질문이나 이런 거는 제가 웬만하면은 안 해드립니다. 그리고 무료라고 해서 그냥 막 아유 그럼 무료니까 돈 안 드니까 물어봐야지 하는 부분도 제가 그런 느낌이 오면 안 받으립니다. 여기는 게릴라식으로 상담을 해드리는 이유 자체도 인연이 되시는 분들을 봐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그냥 막 물어보고 그냥 아유 뭐 그럼 내 알아서 결정하면 되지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방은 상담을 할 때 되게 신중하게 좀 상담을 하시라 그럽니다. 생년월일 이름 나이띠가 없는 만큼 본인들이 구체적인 사연을 채팅창에다가 올려주셔야지 그것을 읽어보고 제대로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어찌됐든 그냥 긴가무로 하지 마시고 억지로 믿으라 말 안 합니다. 대신에 본인들이 궁금한 것은 진심을 가지고 상담을 해달라는 겁니다.
좀 드릴까요?
아니요, 됐어, 그만. 지금 화면이 살짝 어두워 보여서 제가 화면 좀 닦고 가겠습니다. 그만 보시락거리고 빨리빨리 해놔놓고 가라.
알겠어요.
맨날 청소만 하고 가니?
마스크 좀 빨리 갖고 와요.
들어오시면 구독, 알람 설정, 좋아요 해주시고요. 들어오실 때 꼭 상담은 안 해도 그냥 뭐 본인들 하루 있었던 일, 일주일 있었던 일 들어오셔서 넋두리로 풀어놓으셔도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해놓으셔도 이야기 같이 해드리고 하는 방이니까 이야기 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상담하고 상관없이 이야기를 풀어놓으셔도 됩니다. 응, 올라가. 네, 잘 쉬고. 어이. <laughs> 당연하죠. <laughs> 제가 서울에 가는 일이 있으면 제가 음식을 시켜드린다 그랬잖아요. 주문을 한다 그랬잖아요. 농이 아닙니다. 인사치레로 이 방은 인사치레로 하는 곳이 아니에요. 실제로 가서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곳이니까 우연찮게도 또 사무실하고 가까웠고 그래서 시킨 겁니다. 네, 일부러 뭐 그게 만약에 안 되면 시켜드릴 수가 없죠. 거기가 맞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. 근데 그거를 그냥 지나가는 제가 듣기 좋아라고 인사치레 하시는 줄 알았나 봐요. 어? 우석우님? 난 처음에 모르시길래 놀랬잖아요. 깜짝 놀랐네. 전 아실 줄 알았습니다. 그래도 장사가 잘 되시는지 많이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. 부부가 같이 하시나 봐요. 그 가게를. 우석우님이 이름이 제가 죄송한데 좀 남자 이름이라서 네, 그래서 제가 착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여자분을 바꿔주길래 깜짝 놀랐어요. 가게 전화는 제가 전화번호 안 가르쳐 주셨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가게 전화로 할 수밖에. 네, 가게 전화 뭐 전화번호를 안 가르쳐 주셨으니까 제가 어제 실은 방송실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래저래 시간을 길에서 다 이렇게 좀 허비를 하다 보니까 어제 실은 제가 감독님을 못 보고 왔어요. 네, 그렇겠죠, 네네. 그래서 이제 새벽에까지 날밤을 새신다 그래서 네, 식사를 대접해드리고 왔죠.
그래도 가까이 있는 곳이라서 다행이었습니다. 어차피 이래도 먹어야 되고 저래도 먹어야 되는 거라. 네네. 뭐 잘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다음에 또 인연이 되면 또 가서 네, 시켜보도록 할게요. 일이 힘들어도 장사만 잘 되면 되죠. 근데 일이 힘든 만큼 장사가 안 되면 진짜 그게 더 힘든 거고요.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없나 봐요. 네, 들어오시는 분들이 안 계시네. 들어오면 그냥 방송만 켜서 볼 게 아니라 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뭐 들어오면 댓글도 넣어주시고 막 이렇게 해야 그 하는데 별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없는가 봐요. 그러면 저도 오늘 방송을 좀 한 10분 딱까지 가보고 저도 방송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저도 지금 뭐 오늘 지금 아침에 아침 기차로 서울서 내려와 가지고 아, 그러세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침 기차로 제가 지금 내려와서 바로 또 상담하고 이런다고 지금 솔직히 피곤한데 어제도 제가 방송을 못 해서 오늘 들어온 거거든요. 오늘 뭐 주말이라 이념저념 다 모두들 시외로, 네, 교회로 놀러 나가시고 한다고 아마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제가 10분은 그래도 방송을 켰으니까 10분 정도는 제가 앉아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별로 할 말도 없고 그냥 날씨가 간만에 이제 비가 오다가 좋으니까 간만에 비가 오다가 좋으니까 다들 밖으로 나가셨나 봐요. 안 바쁜데 바쁜 척 하는 거죠. 네. 안 바쁜데 원래 있잖아요. 저처럼 안 바쁜 사람이 원래 바쁜 척 하는 거예요. 진짜 바쁜 사람은 바쁜 척 안 해요. 네, 바쁜 척 안 하고 아마 조용히 돈 잘 벌죠. <laughs> 원래 저처럼 돈 못 벌고 바쁘지 않은 사람이 바쁜 척 합니다. 네, 아 정말. 어찌됐든 자기 일을 하시면서 도와주시는구나. 그래도 다행이네요. 남편분이 그래도 자기 일을 하고 계시니까 온전히 그 낙곱새에만 치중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 그래도 다른 집들보다는 그래도 사시는 겁니다. 네. 힘이 들든 어찌됐든 남편만 벌어서 가져오는 거라든지 아니면 남편이랑 같이 생업을 한 가게에서만 책임지시는 분들보다는 그래도 우서구님은 네, 행복한 편입니다. 그 영등포가 땅값이 적은 데도 아니고 세가 그렇다고 싼 데도 아니기 때문에 뭐 그 또한 돈 아니겠어요. 네, 원래 있는 사람이 죽는 소리 합니다. 네, 네. 원래 한 1년에 1억 벌던 사람이 1년에 7천 벌게 되면 죽는 소리 나오고요. 한 달에 3천 벌던 사람이 한 달에 2,500 벌면 죽는 소리 나옵니다. 네.
한 달에 500 벌던 사람이 한 달에 300 번다고 죽는 소리 안 합니다. 똑같습니다. 사람은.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일수록 더 우는 소리 많이 하고 더 징징 많이 그립니다. 우석우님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거죠. 여튼 어찌됐든 또 주말이신데 장사 많이 하시고 어찌됐든 네, 잘 영업 잘 해나가시길 바랄게요. 저는 최대한 10분을 맞춘다고 했습니다. 네, 지금 딱 10분입니다. 여러분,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. 네, 집에서 밥 해 먹는 것보다 밖에 그래도 시켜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네, 저는 잠 1시간에서 1시간 반 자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우석우님이 저한테 그 말해봤자 잠에 대해서 말해봤자는 저는 피부에 와닿는 게 없어요. <laughs> 네, 어찌됐든 편한 하루 되시고요. 끝까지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. 천상대감개화무녀의 실시간무료 점사였습니다. 짜이지에.